부부싸움을 마치고 오늘
어제 부부 싸움의 근원과 발단은
뭐? 아 진짜 이러니까 매일 싸우는 거예요.
치팅!
아니 오빠 샘배가지 몰라? 안녕하세요. 어제 부부싸움을 마치고 오늘 데이트를 간 장이프와 호파카입니다. 저희가 진짜 잘 안 싸우긴 하는데 그 촬영하기 전에는 이렇게 싸우는지 모르겠어요. 잘 하려고 하는 마음을 야 저희가 6년차 부부인데 6년 동안 진짜 많이 안 싸웠는데 그 6년 동안 안 싸운 거를 지금 유튜브 하면서 다 싸우고 있습니다.
싸웠다고 하기보다는 의견 다툼이.
싸웠다라는 단어를 호파카가 되게 싫어하는데 싸운 건 싸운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스트레스 굉장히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늘은 저의 최애 음식인 곱창을 먹으러 갈 겁니다.
예!
예! 요즘 저희가 식단 중이거든요. 오랜만에 이제 치팅?
치팅! 치팅! 치팅!
이거는 진짜 먹으러 가야만 돼요. 안 그러면 진짜 스트레스 너무 받아가지고.
오늘 몇 인분 먹을 거야?
오늘 4인분.
5인분.
어? 오늘 그거 먹고 돌아오는 길에 어제 못다한 싸움을 마저 해보려고 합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오늘 청실홍실 같네요. 그쵸? 청실홍실. 가보겠습니다. 4월인데 눈 오고 비 오고 우박 오더니 이제 바람까지 벚꽃 다 떨어지네요. 꽃 구경도 제대로 못하고 봄인데 데이트 신청도 안 하고. 이건 또 언제 찍었대? 잘 나왔네. 마음에 든다.
이프마마 수저 올리옵니다.
이렇게.
아니 근데 여보, 우리가 싸우긴 했지만 여보가 잘못한 건 아니니까 그렇게 막 저자세로 나올 필요는 없는데 왜 그래?
싸움의 문제는 항상 나한테 있지.
너무 다 뻥이에요.
어제 부부 싸움의 근원과 발단은 이프입니다.
아, 왜 이런데? 나 내가 해줄게.
상황이 쉽지 않아서
여기는 진짜 또
드셔도 됩니다.
네.
네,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저희는 곱창 자체를 좋아하기 때문에 알 2개 야채 하나 시켰습니다. 둘이 오면 3인분 좀 많으실 수도 있거든요. 여기 양이 많아서. 저희는 워낙 잘 먹으니까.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게 왜 이렇게 좋을까?
하의 쌈.
나도 하나 싸줄게.
그래.
근데 신기한 게 같은 곱창볶음이라도 집집마다 맛이 이렇게 다 다른 게 너무 신기해.
응. 여기가 이프 완전 학창 시절부터 오던 구리에서 진짜 유명한 우리도리 곱창이라는 데인데
그냥 솔직히 여기 구리 남양주 애들은 다 소울푸드야.
곱창 올리고
<laughs> 고추 올리고 양배추랑 깻잎을 고루고루 올리고, 친구들이랑 왔을 땐 못하지만 남편이랑 왔을 땐 할 수 있는 곱창 3개. 고추.
무침입니다. 막걸리 아니고요. 오해하지 마세요. 오래전부터 다니면은 맛집이 두 가지로 나뉜다고 생각을 하거든? 진짜 맛있어서 오는 집이랑 아니면 그냥 어릴 때 추억으로 그 추억의 맛으로 먹는 어느 쪽인 것 같아?
그럴 수 있지. 여기 맛있어. 김장김치처럼 자기만의 그 취향이 있어. 그 동네만의 그 느낌 따라 맛이 다르기 때문에 각자 자기네 동네 제일 맛있다고 하는 경우가 많지. 자기가 다니는 데가 제일 맛있다고 하거나.
음, 음.
다 여기서 학창시절 보내고 다 같이 많이 먹으러 다녔지만 집이 다 갈려.
가격은 다 동일했어? 그때 당시에?
같은 가격은 다 똑같아. 그때 7,000원이었나?
음.
교복을 입고 오면은 1인분 반을 해줘. 둘이 와도. 그러면 이제 10,000원어치에 2인분처럼 해주시는 거야.
아, 양을 많이, 아, 엄청 인심이 후했었구나.
그러면 10,000원어치에 볶음밥 2개 먹으면 배부르니까.
그때는 아무리 맛있어도 배가 안 채워지면 안 돼. 학생 때는 무조건 배가 채워져야 돼.
그치. 그러니까 안 먹으면은 병날 것 같아. 그리고 어제 여보랑 싸우면서 다친 내 마음을 후신처럼 고루고루 발라준달까? 오돌뼈에 1인분 추가했습니다. 이게 같은 양념인데 맛이 달라.
아, 맛이 달라? 음,
왜냐면 곱창은 조금 더 약간 리치하고 오일리한 느낌이라면 얘는 그런 느낌이 좀 없어.
음.
먹어볼래? 내가 확실히 얘기할 수 있는데 포장마차보다 훨씬 맛있어.
전생에 개였나 봐.
그렇게 뼈 씹는 걸 좋아하지, 그치?
그러니까. 볶음밥은 1인분만 볶았는데요. 오돌뼈에다 볶아야지 더 맛있어요. 양념이 진하고 리치하지 않습니다. 섹시 푸드.
되게 맛있게 먹는데?
근데 볶음밥은 그렇게 안 좋아해. 진짜.
안녕하세요, 고객님. 주문 도와드립니다.
오빠 sea salt 카라멜 cold brew 큰 사이즈.
Sea salt 카라멜 솔드 cold brew 큰 사이즈로 하나 주시고요.
안녕하세요. 네. Sea salt 카라멜 cold brew tall 사이즈 하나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제일 큰 사이즈.
제일 큰 사이즈요.
아, 큰 사이즈요?
네네네.
네.
그 다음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tall 사이즈 하나만
아니, 제일 큰 거.
아이스 아메리카노 톨 맞으세요?
제일 큰 사이즈로 주세요. 그것도.
벤티로 두 잔 하시는 거예요?
네, 네, 벤티로 두 잔 주세요.
네.
네.
더 필요하신 거 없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오빠, 주문을 너무 바보같이 해서 못 쓸 것 같은데.
어?
<laughs>
요거
이거 60% 이상 사용해야 되는데 20%가 안 돼요.
20%가 안 돼요?
네.
아니면은 샌드위치 같은 거 아무거나
일단 하고 있으니까 기다려봐.
샌드위치 아무거나 드릴까요?
주셔. 네, 그렇게.
비우지 않는 걸로 드릴게요, 그러면.
네네.
여기 직접 먼저 드릴게요. 아직 계산 안 했네. 네, 음료 드리겠습니다.
어디 찍고 있어?
잘 찍었어. 아, 진짜 이러니까 매일 싸우는 거예요. 아주 이거 찍을 때마다.
아니.
스타벅스는 기프티콘 있을 때만 거의 오는 편인데 사용하는 바람에 금액이 조금 남아가지고 진짜 어쩔 수 없이 토마토 바질 베이글을 하나 주문했거든요. 이거 식으면 맛이 없잖아요. 이거 베이글 처음 나왔을 때 엄청 인기 많았던 거 아시죠? 한 입 줄까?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줄까.
음, 맛있는데?
그 표현이 그거밖에 안 돼?
맛있어.
제가 평소에 이 단 음료는 잘 안 마시거든요. 이 음료로 단 거를 먹을 바에는 씹을 수 있는 칼로리를 채우자 주의인데, 뭐 계속 옆에서 콧구멍 벌렁거리면서 아주 그냥. 근데 이거는 sea salt caramel cold brew인데요. 제가 원래 이런 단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지금 호파카 때문에 지금 너무 열받아가지고 마시는 거예요. 더위사냥 고급 버전.
더위사냥?
근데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왜?
그거 내 건데.
뭐? 뭐? 오빠 먹어봐.
더위사냥 고급 버전. <laughs>
아무튼 지금 가고 있는 곳에서 이따 뵈시죠. 피스. 짠.
뭐 이런 것도 찍고 있을 때 빼면은 과정이 보이니까 더 좋겠지.
아니, 일부러 세팅을 해놓은 건데 나는. 그거를 빼고 이걸 다 넣을 순 없지.
그 있으면은 중간에 뭔가 부족한 부분 채워.
이래서 싸우는 거예요. 이래서야. 그 둘이 생각이 다른데 그냥 계속 강요를 합니다, 저한테. 어떻게 생각하세요?
쳐봐! 아. <laughs>
그리고 보통 싸우면은 맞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더 열받아요.
맞는 얘기를 하는데 왜 열받아?
맞는 얘기를 하는데 내 감정은 그렇지 않으니까. 그냥 오빠는 거의 항상 성경책 같은 얘기만 해. 너무 열받게.
너무 제가 맞는 말을 계속하니까. 근데 그것도 열받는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TV에서도 봤어. 너무, 너무 맞는 말만 하면은 좀 짜증난다.
근데 진짜 짜증나. 진짜 짜증나. 진짜 짜증나. 진짜 짜증나.
너무 맞는 말만 하는데 그 말이 맞으니까 반박은 못 하는데 그냥 짜증만 나는 거지. 결국에는 다 지는 거예요. <laughs> 진짜 세게 때렸어. <laughs> 진짜 세게 때려. 저 맨날 이렇게 맞고 사. <laughs>
여보.
어?
<laughs>
아, 그죠?
오버하지 말고요.
때리지 마세요.
이러니까 계속 싸우는 거야. 이러니까. 적당히라는 게 없잖아. 아니, 그만하라고 내가 계속 신호를 줬으면 그만해야지.
알았어. 자, 컷. 자, 다시. <laughs>
아무튼 저희도 그냥 저희가 평소에 다른 부부들, 제가 커피를 못 마시게 하는 이유는 커피 중독자라서 그래요. 카페인 중독이라 아침에도 거의 한 4샷 정도 되는 커피양을 마시거든요. 근데 그리고 이걸 또 마시려고 해서 제가 못 마시게 하는 거예요. 제 커피가 아까워서가 아니고. 사실 저희는 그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사이가 진짜 좋은 편이긴 해요. 유튜브 하면서 정말 많이 투닥거리고 언쟁을 계속하거든요. 근데 둘 다 이제 너무 잘하고 싶어서 그러는 것 같아요. 저희는 싸워도 하루를 지나서 서로 기분 나빠 해본 적은 별로 없어요. 그치?
아니, 여유가 없어서 싸우는 것 같아. 서로 마음에 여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예민해지고
사실 싸울 거리는 아닌데 자꾸 그 요만요만한 것들이 쌓여서 너무 서운함이 폭발하는 거예요.
그런 거 있잖아요. 결혼하고 1년에서 3년 정도 사이에 제일 많이 싸운다고 그러잖아요. 왜냐면 서로 뭐 가족들도 같이 엮이게 되고 여러 가지 뭐 이런 이해관계들이 있으니까 그거를 맞춰가는 시간이라서 제일 많이 싸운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도 지금 이제 유튜브가 딱 그 과정인 것 같아. 딱 3년만 보다 보면 <laughs> 3년 뒤에 안 싸우지 않을까?
아, 근데 나 너무 지치긴 해, 사실. 너무 많이 언쟁을.
근데 어제는 솔직히 그죠.
어제 얘기 계속 할 거야?
그거는 제 승리로 끝났습니다. 이야기가.
왜 오빠 승리야?
내 승리로 끝났지.
아니지.
왜?
그게 왜 오빠 승리야? 결국 오빠가 잘못했다고 하고 끝냈는데 그게 오빠 승리야?
<laughs> 그거는 내가 이제 여러 가지 양보를 해서 여보를 품에 안은 거지.
아니, 어쨌든 오빠가 잘못했다고 했잖아. 아니지, 오빠. 그래서 어쨌든 결국에 제가 어저께 사과를 받아내긴 했거든요. 그냥 이깟 깨물고 하는 사과인 건 아는데 싸우지만 하루를 넘기지 않고, 그리고 그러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차피 저희는 헤어지지 않을 거기 때문에 그렇게 싸우고 긴 시간을 계속 기분 나쁘게 보내면 둘 다 손해잖아요.
맞아.
어차피 사람은 누구나 다 죽는데 그 죽을 시간이 가까이
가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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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요!
이래서 싸워요. 이래서 가까워 오고 있는데 그 시간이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시간을 차라리 빨리 풀고 털어내고 좋게 보내자. 그리고 제가 예전 이 전편에도 얘기했지만 저는 힘든 거를 혼자 빨리 삭히고 혼자서 되게 푹 가라앉아 있다가 나올 때는 확 깨고 나오거든요. 근데 그 확 깨고 나올 때 아, 야, 시간이 너무 아깝다 이러면서 깨고 나오는 편인데 부부 싸움 하고 나서도 그래요. 사실 어제 제가 좀 삐졌거든요. 서운하게 계속 너무 쌓이게 했어요. 행동을 좀 폭발했어요. 근데 제가
어제 근데 우리가 뭐 때문에 싸웠지? 나 지금 그 기억도 안 난다.
3주 동안 일단 데이트를 안 나갔는데 나는 내일 당연히 데이트를 나갈 거라 생각했는데 오빠가 내일 그냥 집에서 촬영하고 그냥 그렇게 끝내는 건 어때?
어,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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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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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약간 되게 해맑게. 근데 나는 오빠랑 이제 시간을 보내고 싶은데 오빠는 나랑 시간을 안 보내고 싶어 한다는.
여보, 이거, 이거는 비약이야. 내가 <laughs> 언제 집에서, 내일 집에서 촬영하면 어때? <laughs> 나가기 귀찮은데? 내가 언제 그랬어.
맞아, 그러진 않았어.
그래, 그러지도 않았지. 이런 거 때문에 말싸움을 하는 거야. 서로 계속 팩트 체크를 한다고.
근데 저희가 말싸움할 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또 서로 인정을 잘하는 편이에요.
맞아, 맞아.
그래서 이렇게 막 싸우다가 너가 그때 그렇게 해서 내가 또 언제 그랬어 이러면 제가 순간적인 감정으로 아니야 오빠 그랬어 막 이렇게 자존심을 세우고 싶어도 맞아 그러진 않았어 라고 빨리 인정하는 편이에요.
어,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그러다 보니까 둘 다 웃으면서 무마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얘기하다가 좀 더 빨리 좀 화해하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 그런 경우가 많지.
그래서 그래 너가 그런 부분을 인정해? 그럼 나도 이런 부분을 인정해. 미안하다. 이렇게 하게 되는 게 조금 있어요.
음,
그래서 친구 사이에든 연인 사이에든 부부 사이든 다 인정을 좀 빨리 하고 내가 진짜 손 먼저 내밀기 너무 힘들잖아요. 근데 어차피 안 보고 살 사이 아니라면 그냥 빨리 손 내밀고 진짜 이 깎개볼 먼저 한번 끌어안고 그렇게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시간이 안 아깝잖아요. 근데 되게 좀 깜깜해도 운치 있다.
그러게.
음.
어쨌든 우리 벚꽃 다 떨어진 줄 알았는데. 자,
근데 오빠, 어쨌든 나는 어저께 나는 오빠랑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싶었었던 거고 오빠는 여유가 없어서 그렇게 했다는 걸 너무 알지만 그냥 서로 오해가 있었지만 오빠가 내가 승리했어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어제 싸움이 다시 점화가 되는 거야.
어, 음, 어, 어.
그치? 근데 우린 어제 잘 얘기를 하고 오늘 이렇게 해서 나왔잖아. 그러면 끝내야지.
근데 어쨌든 우리는 진짜 잘 안 싸우는데 유튜브 지금 하면서 의견 대립이 되게 많고 그게 그냥 다 이렇게 총체적으로 보면은 잘 되려고 열심히 하다 보니까 서로 마음의 여유도 없고 잘하고 싶으니까 서로 욕심도 있으니까.
잘 되려고.
오늘 하루도 미사경정공원을 방문해주신 고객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공원 이용 시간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미사경정공원은 차량 이용 시 오전 6시부터 오후 8시까지 이용 가능하며 이용하는 공공시설로서 시민 모두가 불편하지 않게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디 뭐 얘기했지? 까먹었어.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잘하려고 하는 거다.
열심히 잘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거고, 저는 적당히 멈추려고 하는데 이프가 계속 지워! 더 잘라! 잘라! 음악이 이거 뭐야! <laughs> 바꿔! 이러다 보니까 계속 <laughs> 오늘 끝날 거 내일 끝나게 되고, 내일 끝날 거 내일 모레 끝나게 되고. 여러분,
오빠, 내가 좋게 포장하는데도 안 되네. 집에서 다시 싸워야 되겠다. 저희는 오늘 다시 싸우고 다시 화해할게요, 오늘.
이게 사실이잖아.
그러니까 저희는 오늘 집에 가서 다시 싸우고 다시 화해할게요.
포장이 아니라 사실.
저희는 싸우고 화해가 빠른 편이거든요. 그래서 집에 가서 다시 싸우고 다시 화해하고, 그래서 내일 다시 또 싸우고 또 화해하고.
편집 이렇게 막 하다가 이프야 나 이제 다 됐어. 이 정도면 된 거 같아. 이렇게 하고 시사회를 한번 해요. 시사회 하더니 <laughs> 오빠. <laughs> 그건 진짜 좋은 것 같아. 싸우거나 의견 뭔가 막 서로 감정이 좀 상해도 보통은 그날 다 해결이 되고, 아니면은 진짜 길어도 다음 날이면 다 대충 해.
아니요, 다음날까지 간 적 아예 없어.
다음 날도 잘, 맞아.
아예 없어. 한 번도. 근데 왜 자꾸 그게 입꼬리를 이렇게 삐질삐질거려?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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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거 있는 것 같아. 싸우다 보면은 뭔가 감정이 올라와서 의도치 않게, 아니면 의도보다 조금 더 뭔가 좀 더 과한 얘기도 나가고 하다 보면, 우리는 좋은 점이 그건 것 같아. 이프가 저한테 얘기를 하던지 제가 이프한테 얘기를 하던지, 이거는 좀 너무했어. 지금 방금 발언은 솔직히 너 그런 마음 아니잖아 라고 얘기하면은 서로서로 그때 그 눈빛을 보면은 눈빛이 흔들리면서 얘기하는 걸 보면 알거든요. 그래서 방금 뱉은 말은 너 본심이 아니야 라고 얘기하면은 맞아, 이거는 내가 잘못했어, 이렇게 바로 인정이 되고, 그런 부분 때문에 우리가 빨리 잘 풀어지는 것 같거든.
맞아. 우리 둘이 언쟁을 막 하다가 제가 홧김에 야, 이 바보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호파카가 너 지금 바보라고 하는 거는 나를 진짜 바보라고 생각하지 않잖아. 그러면 저는 바로 맞아. 사실 오빠는 바보가 아니야. 라고 바로 인정해요.
<laughs>
예를 들면.
잘못 얘기한 거는 바로바로 수정하고 사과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빨리 좀 잘 풀리더라고요. 여기 미사조정 경기장? 이거든요. 여기 피크닉 오시면은 주말에 되게 분위기 좋고 좋아요. 공간에 비해서 사람도 상대적으로 좀 적고 좋은데 8시까지인 줄 몰랐네.
조깅이나 자전거 이용하시는 분들도 8시 되면 다 나가야 돼서 저희는 지금 우선 여기까지 하고 정리를 빨리 하고 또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꿀팁.
<laughs>
지금 우리 지금 보이지도 않을 것 같아. 어두워서.
맞아. 네, 나갈게요.
네, 나갈 거예요. 네.
네, 지금 나갈게요.
저희 이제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정리하겠습니다.
나갔다 오면 손을 깨끗이 닦아야 돼요. 오빠, 이거 선물 받은 거 먹자.
네. 컵은 하나로 같이 쓰자.
그래.
이프가 좋아하는 거, 내가 좋아하는 거.
오빠 수건 케이크 알아?
수건 케이크 몰라. 왜 수건 케이크라고 하는 거야? 아, 이렇게 호텔 수건처럼 말려 있어서.
수건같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네.
짜란.
아, 이렇게, 아, 진짜, 수건처럼 이렇게 돼 있네.
수건 케이크. 얘가 바닐라 커스터드 크림인가 봐.
음,
그래서 원래 그 마오진젤은 여기 안에까지 다 크림으로 차 있거든? 근데 여기는 이 빵으로 좀 돼 있다. 초코칩하고.
음, 여보 먼저 먹어.
자. 아니, 여보가 주인공이니까 여보 먹어. 아, 먹어.
아니야, 먼저. 나한테 내 인생의 주인공은 여보야.
아니, 이래서 싸우는 거예요. 이래서.
왜, 왜 그랬어?
먹어. 먹어볼게요.
파르페 느낌이네.
크레페겠지. <laughs> 파르페는 우산 꽂혀 있는 게 파르페야, 이 바보야. 크레이프 안에 크림이랑 생크림 같은데? 그리고 되게 촉촉한, 이거 뭐라 그러지 이거? 이거 오빠 좋아하는 빵이잖아.
크레페.
카스테라.
어.
크레페는 사실 원래 길거리에서 이렇게 막 구워주는 크레페 있잖아요. 그런 질감까지는 아니에요. 왜냐면 냉장 보관이기 때문에 그런 질감이 나긴 좀 힘들죠.
음,
근데 그래도 크림 자체가 많이 안 달아서 되게 기름지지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 TV에서 나오는 해외에서 이렇게 크레페 얇게 해주는 거 먹어봤어? 어, 난 그거 못 먹어봤어. 그게 훨씬 폭신폭신하고 부드러워.
아니, 그거는 사 먹으면 생각보다 바삭바삭해.
아, 그게 바삭바삭해? 어, 그게 어디 동남아 무슨 시장 이런 데서 팔았던 것 같아.
그거는 태국에도 있고 일본에도 있고.
어,
근데 그게 약간 있다? 일본 거는 요런 질감에 생크림을 막 엄청 얹어주는 거 버전이고, 그리고 싱가포르 갔을 때는 되게 바삭바삭하게 구워줘.
어, 음, 음.
그래서 약간 센베처럼.
어, 그게 조금씩 틀리구나. 어, 센베가 뭐야?
그 센베 과자 있잖아. 우리 센베 과자. 센베이 과자 몰라? 센베 과자.
선배 가자. 선배, 센빠이 가자. 센빠이 가자 드세요.
아니, 센베 과자 몰라?
일본, 일본어로 센빠이가 선배 아니야?
센베? 전병, 전병. 아니,
아니야, 나 그렇게 알고 있는데.
아니, 맞는데 샘배과자 있잖아.
애니메이션에서. 어, 몰라, 몰라.
샘배과자 몰라?
어,
아니, 오빠 샘배과자 몰라?
몰라.
그 옛날 옛날 과자 있잖아. 전통 과자.
아, 옛날에 그 트럭 그 김 묻어 있는 거?
트럭 같은 데서 파는 이게
어. 이프야, 우리 열심히 해보는 건 좋은데 서로 조금만 양보하자.
오빠, 내가 솔직히 많이 양보하잖아.
양보가 무슨 뜻인지는 알아?
왜 몰라, 내가 하는 거 양보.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그래, 제발.
오빠가 알겠다고 했잖아.
이상과 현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 왜 그렇게 생각해? 아니, 여러분, 저희가 어쩌다가 또 이러고 있냐면요.
아니, 저희가 예전부터 고민하던 거를 구체화 중인데요.
이프야, 조태꾸알도 잘 안 하고 보시더라고. 안 궁금해 하실 거야?
오빠, 그래도 저번 영상 1000회 넘었어.
어? 그럼 이 얘기는 2000회 때 들려드리자.
조회수 1000회도 우연이 아닐까?
우리 <laughs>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우연이 아니야. 혹시 몰라.
혹시 몰라.